우후, 쿠릉지 쿠릉지. 어머나 세상에 이게 되네. 어우, 만족스러운 쿠릉지. 완전 좋아하겠는데 애들. 어우, 이게 꿀맛이에요. 음, 아파. 음, 음, 맛있어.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 우후, 화려한 조명. 우후, 프리리 프리리 반짝반짝.
Use the right lane to turn right.
어이구 흔들려.
하나, 둘, 셋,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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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동영상이지롱. 오, 예. 크리스마스 트리 시카고.
가지고 이렇게 해도 안 보여. 아직도.
봐봐 엄마. Hello.
Hello.
미쳐버렸어. Hello. 시카고. 오.
조심 조심. 슈. 우. 오, 위에서 보는 것도 처음이네. 오.
우리는 저쪽으로 가는
She wants to go to Haunted Trails.
They don't print them out. Everything's online.
Yeah, but if you show them. Good, good.
It's in grammar school. Do they really check? They're gonna look at the class like,
자, 예.
아, 어, 아빠 보이다, 아빠. 우와, 우와.
예, 그. 그 봐봐, 응. 봐봐. 아, 이렇게 또 정성 들여서 또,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띠리링. 한 장씩, 한 장씩. 에이, 띠리링. 정성 가득. 뭐야? 우와. 뭐야?
어? Crispy pork.
야, 그만해, 손.
짜잔. 우와, 해야지. 하나, 둘, 셋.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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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
갑자기 어디 갔어?
파인애플.
쿠릉지 만들기, 애들 간식, 그리고 순두부찌개. 짜자잔. 쿠릉지 만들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해보고 있는데 버터에다가 설탕을 녹여서 프라이팬에 굽고 있습니다. 비주얼 이거는 제법 그럴싸 그럴싸. 쿠릉지 만들기. 예. 우후, 쿠릉지 쿠릉지. 어머나 세상에 이게 되네. 어우, 만족스러운 쿠릉지. 완전 좋아하겠는데 애들. 어우, 이게 꿀맛이에요. 음, 아파. 음, 음, 맛있어. 여기 보세요. 스마일. 예, 이뻐 이뻐 이뻐. 너무 이쁘다. 크리스마스 Thanksgiving이 내일 모레인데. 죽인다 죽인다. 휴. 안녕. 크리스마스 트리 되게 ugly하게 만들어놔 매년. 볼 때마다
시카고 애들 만드는 애들이 artistic artistic한 그게 없나 보지.
ugly해. 그러니까. 오.
엄마!
얘들아, 저기 위에 봐.
오, 끝내주는데. Oh yeah. 하하, 어허.
엄마, 여기 들어가가지고 사진 해볼래.
저기 들어가고 싶어?
어.
예.
들어가자.
어, 빨리 가.
의자, 의자는?
응, 아빠 가져올 거야, 좀 이따가. 가. Let's go. 으, 많다. 네레레 대회 왔어요. 야, 이 열정들 대단한데? 어? 으흐.
얘네들이 이렇게 저기를 설치를 해버리구나.
그러니까.
우리 미아노아 지금도 못 받았어 여기. 어, 멋있네. 자기야, 물개들 같지, 물개들? Oh my god. 어, 멋있다. 오. 우리 노아미아 찾아왔어. 노아는 어디 갔니, 노아는? 뭐처럼 해.
수영처럼 선수처럼 하니까 이게.
그러니까. 우리 미아 노아는 못 찾았지. 미아, 노아는 저, 미아 저기 있는데. 노아를 못 찾겠어, 노아를. 미아는 맨 끝에 있어, 맨 끝에. 지금 출발? 스타트? 어. 잘하고 있네. 굿잡이네. 아니야, 이제 butterfly. Butterfly로 한 손으로 하는 거야. 저거 용법이야. 여기 미아야, 미아. 자, 출발한다, 우리 미아. 출발, 옳지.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되게 잘하네. 주령이 긴장해가지고 지금.
아, 이뻐라, 이뻐라. 이쁜 거 천지 빽가리. 천지 빽가리. 어머나, 예쁘다.
아, 햇빛이 되게 뜨겁다. 어? 으흐, 이리 올라와. 어, 알았어. 어, 엄청나다. 예. 우. 디디. 트림 가격이 이래요. 이제 아치를 타러 가나요? 휴.
슈. 요거를 타러 갑니다. 가져가서 봐, 미아야. Oh yeah.
I see. So are we gonna we're gonna be okay?
이거 타는 거야, 이거.
어차피 여기 하사 보니까 올라가서 거기 보고 다시 타고 내려오는 거야.
그렇게 짧아? 이렇게 작아? 아.
여기 들어가는 거야?
어, 어, 이거야, 이거, 이거.
여기서 만나.
어, 어머니 한 열두 시 넘어서 한 시, 응.
이거는 이제 나오면서 봅시다.
그럽시다. 시간이 없어요. 빨리 가야 돼요. 우, 컴, 뮤지엄. 근데 너,
The bill that I am presenting to you will be known as a civil rights bill. Its object is to
이렇게
Because I am, after all, a tour guide, and as such a nearly endless font of mostly useless.
내렸어.
Corner right here, take the staircase at the far end down there for your exit.
사람들 내려. 오.
내가 가운데 타고.
자, 들어갑시다. 고추장씨 먼저. 세탁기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다고, 미아야? 오, 우리만 들어가면 돼.
I just needed to cross a little.
되게 좁구나. 어머나.
어, 여기 왜 이렇게 조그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조그매.
안녕하세요.
이거 이거 탈 때 찍지 말라고 아저씨가 얘기했는데 좀 더 재밌대.
아.
내려올 때는 삼 분 정도 걸리는데 내려오는 건 좀 더 빠르대.
아. 아, 나는 이 밖에가 보이는 거라고 생각했어. 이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야, 그냥? 그래, 그래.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걸어가지 말라고.
아우, 더러워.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더러워.
뭐, 뭐가 더러워.
더러워.
내려올 땐 좀 무서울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
This kind of feels like one of those really unsafe roller coasters.
귀여워.
<laughs> 그렇지 않아?
자, 여기 다 들어와봐.
이거 비디오 게임 같지 않아?
자, 어머니도 들어오시고.
음.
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아.
<laughs> 됐어.
여기 진짜 조그매요.
오.
내가 이렇게 돼 있는 게, 그러니까 안에는 시멘트로 돼 있고 밖에는 그 스테인레스로.
어. 어. 이게 다야? <laughs> 아니, 이게 다요? 진짜?
봐봐.
그러니까.
아, 저쪽에서 온 사람하고 이쪽에서 온 사람하고 틀린 거야.
오!
어, 여기 쬐끄맣게 보인다, 그지?
Stadium!
오, 저기 스테디움. 예.
I can see the whole world.
우리 미안 어디 갔어?
이쪽이 이쪽이 저거고
우리 집 어디 있어? 봐봐.
여기가 꼭대기다. 여기가.
어, 여기가 제일 꼭대기야?
응.
아, 이게 다요?
우리 집 어디
이쪽은 이쪽은 일리노이 자기야.
이쪽, 이쪽은 일리노이. 어디 봅시다, 일리노이. 어, 일리노이.
이게 미시시피.
미시시피. One 미시시피.
저기 헬리콥터도 있다.
저기 카지노도 있다. Over there, 카지노. <laughs>
보여줘.
와, Mississippi, two Mississippi.
우리 집 어디 갔어?
어,
네 얼굴이 나오게 못 찍어?
어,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해서 보여. 이렇게 해서, 오.
The people.
오, 좋은데. 하나, 둘, 셋. 영상이고요. 하나, 둘, 셋. 열심히 돌려봐. 예, 잘하네. 오, 그. 이거 커피 가는 거 옛날 거. 오, 이건 찍어야지. 포크, 포크. <laughs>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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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엄마는 이런 것만 봐.
<laughs> 오, 야, 이거 뭐, 이거 다리미, 다리미.
엄마는 gun 같은 것도 있었고 horse armor도 있었는데 꼭 kitchenware를 봐야 돼.
냄비. 어. <laughs> 엄마 원래 그런 거야. 엄마는. 엄마들은 원래.
그걸 한국말로 뭐라 그러는지 아니, 미아야?
오.
개 눈엔 똥만 보인다.
<laughs> 개 눈엔 똥만 보인댄다.
네? 개 눈에는 똥만 보인다.
아유, 정말. 뭔 말을 그렇게 하니. 아. 어? 이렇게. 세상에, 이것도 무슨 유물이야? 응?
맞춰야지, 잘. 얘하고 똑같이 맞춰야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봐, 봐봐, 봐.
야, 요거 되게 멋있다, 여기. Oh my God.
이 뭐야?
아.
오, 모형 만드는 거.
오. <laughs> 여기 봐. 오, 디리리. Oh my God. 디. 아이고. 어, 허리 꺾여. 오. 쭈. 쭈. 아치. 쭈. 유, 아우, 어지러워. 쭈. 트림, 어, 우리가 이렇게 가, 올라갔다 온 게 별로 안 믿겨진다. 어, 아, 저 조그만 구멍으로 본 거구나. 오야. 저쪽은 미시시피 River, Mississippi River. 주주주주. 오, 대박이에요. 와봐, 로켓맘. 가보자, 우리 아들. 알았어, 엄마 영상 찍고 있어. 어, 이거 보고서 먼저. 으, 멋있다. 안녕. 유, 멋있다. 우리 노아도. 어, 어지러워. 노아야, 사진 찍.
미시시피, one Mississippi. 모자를 벗고
할머니가 안 보여.
들어옵니까? 네. 들어옵니까, 여러분?
아!
아!
들어옵니까? 승질내지 마시고.
네, 들어왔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셋. 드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만세! 김치! 됐어. 이쪽, 이쪽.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바꿔.
어디?
아.
<laughs> 정노아.
One more.
One more time. Yeah, right. One more time. 하나, 둘, 셋, 넷, 다섯, 만세! 김치. Good. Perfect. 가자. Let's go. 아이고, 힘들어. 르르르. 휴. 야, 진짜 멋있다. 그, perfect. 아이고, 이래리. 오, 맛있겠다.
아빠, 아빠 오기 전에 먹지 말자.
그러자. 아빠 오면 같이 먹자. 근데 양이 너무 조금인데? 이 양이 왜 이래, 그지? 음. 음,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해줄까?
자. 아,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네.
맛있어요?
음.
맛있어?
음.
어디?
괜찮아?
음.
닦어.
맛있나?
음.
맛있어. I put, I put the cloth on my leg this time.
가자.
이 집이 저기가 피자하고 이게 되게 맛있다고.
얘들아, 샐러드도 먹어라.
음, 특이하네.
음.
하나 더 먹어.
예. 오.
There you go. You guys enjoy. Can we have some pepper flakes and oregano?
Thank you.
Yeah, absolutely.
그, happy birthday 하고 먹으면 안 돼?
Thank you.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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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거는, 어.
아따 온, 다시 온대?
아니, 뭐, 뭘 해주지? 보통 비,
코가 먹자.
먹어라.
잘 먹겠습니다.
먹어. 조심, 조심, 조심. Thank you very much.
노아야, 접시 갖고 와봐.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착해라, 우리 노야.
잘 먹겠습니다. 하나 먹고, 먹고.
잘 먹겠습니다.
그,
여기 여기.
In Minecraft.
근데 미아야, 이런 거는 음식은 처음에는 그런 거 다 뿌리지 말고 you gotta taste the original taste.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다.
어, 맛있네.
Chest.
Very good, huh?
Chest.
음,
Mija, chest. Give me chest.
음,
Mija, what is the what is the ore that you enchant with in
영, 맛있다.
어, 역시 사람들이 맛있다고 recommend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
Minecraft?
음, <laughs> 끝. 너는 오늘 오줌 다 쌌다. 응, 저리 가. 저리 가. 엄마 지나갈 거야. 정노아. 엄마 지나갈 거야. 내 것도 있어, 숨어?
자기 거 꼽아놨어, 너 꼽아놨어.
아우, 론티와 함께.
야, 정노아.
아, 이거 너무 좋다.
가, 저리 가.
이거 마샤랑 멜로야.
이게 장작을 잘 말려가지고.
엄마, 이거 마샤랑 멜로.
응. <laughs> 마샤랑 멜로. 아, 분위기 좋아라. 나 해라고 내 거 꼽아놨어, 여기 이렇게. 응. 아, 아, 이거
응.
또 왜 그래?
노아야,
You should have listened when I told you to little.
불 가지고 그렇게 다니면 안 돼. 여기 앉아.
아, 이거 사고 싶다, 진짜.
앉아.
근데 이거 그 우리 last last time 그게 그게 오백 불이었다고?
삼백 얼마.
삼백 원이.
노래 하나 불러봐봐. 어. You guys are no fun. Come on, sing it. Mia, where are you going? <laughs>
Is that better?
That's better.
아빠.
야, 정노아. 아이고, 저 새끼.
It's convenient.
Convenient. 음.